나와보세요. 나와보세요. 여기서 여기 이렇게 됐잖아요. 됐지? 그리고 이렇게 했잖아. 그럼 요 상태예요. 그렇지? 몸의 중심 완전히 이렇게 깔아앉혀서 요 상태고요. 요 상태에서 이대로 면으로 이렇게 면으로 가라고 하는데 자꾸 선생님 힘을 주니까 일로 가요. 여기서 살짝 이걸 당기는 힘을 주는 순간 일로 간다고요. 당기면 안 돼요, 절대. 그래서 팔에 힘을 빼고 그냥 여기서 미는 거예요. 이렇게 툭, 툭 느낌. 이렇게 미는 거라고. 당기는 게 아니라 밀어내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응?
힘.